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지구 반대편 남아공에서 열리고 있는 G20 정상회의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남아공 회의 돌아가는 판세가 아주 묘합니다. 지금 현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을 정확히 꿰뚫어 보려면 애초에 G20이라는 게 어떻게 도대체 왜 탄생했는지 그 뿌리부터 알아야 합니다. 사실 G20 정상회의라는 건 원래부터 있었던 모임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미국, 영국, 프랑스 같은 소위 선진국 클럽, 즉 G7 국가들이 세계 경제의 판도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정기적으로 G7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라는 걸 열어서 자기들 이익에 맞춰 전 세계 환율과 금리 정책을 쥐락펴락 했었죠. 그런데 왜 갑자기 20개국으로 판을 키웠을까요? 선진국들이 착해서? 아니죠. G7 자기들도 살려고 만든 겁니다. 결정적인 계기가 두 번 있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첫 번째 계기, 바로 1997년 아시아 외환위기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는 아직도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바로 그 뼈아픈 IMF 사태가 터졌던 시기입니다. 당시 한국, 태국 같은 아시아 신흥국들이 줄줄이 쓰러지니까 G7 선진국들이 화들짝 놀란 겁니다. 쟤네가 망하니까 우리 물건 사줄 시장도 사라지고 무엇보다 쟤네한테 빌려준 우리 돈도 다 떼이게 생겼네? 소위 말하는 경제 생태계의 먹이사슬이 붕괴되는 공포를 목격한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한방은 1998년 8월 러시아의 모라토리엄 선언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전 세계 은행들을 향해서 나 니들 돈 도저히 못 갚겠다, 배째라 하고 들어 누워버린 겁니다. 이게 왜 충격이었냐면요. 사실 러시아는 경제력만 보면 G7에 낄 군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냉전 끝나고 서방 세계가 이제 사이좋게 지내자며 정치적으로 끼워줘서 1997년에 G8이 된 거거든요. 근데 선진국 클럽 명함 파준 지 불과 1년여 만에 G8의 멤버가 돈 없다고 부도를 내버린 겁니다. 완전 뒤통수 맞은 거죠. 문제는 여기서 터집니다. 당시 미국의 천재들이 모여 만든 거대 헤지펀드 롱텀 캐피탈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설마 G8 국가가 망하겠어? 라고 믿고 러시아 채권에 그야말로 몰빵을 해놨던 겁니다. 근데 러시아가 배를 째버리니 롱텀 캐피탈은 하루아침에 파산 위기에 몰릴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롱텀 캐피탈이 혼자 망하는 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워낙 덩치가 큰 펀드라 월가의 모든 대형 은행한테 천문학적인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고 있었거든요. 얘네가 망해서 돈을 못 갚으면 돈을 빌려준 은행들도 줄줄이 부도가 나는 이른바 연쇄 부도의 공포가 월가를 덮친 겁니다. 결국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이 긴급하게 나섰습니다.
월가 대형 은행들을 강제로 불러 모아서 돈을 객출하게 만들었고 그 돈으로 겨우겨우 부도를 박아 급한 불을 껐습니다. 진짜 세계 경제가 멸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갔다가 간신히 살아난 아찔한 순간이었죠. 이때 선진국들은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끼리만 모여선 답이 없다. 저 밑에 있는 덩치 큰 개발도상국들이 사고 치면 우리도 죽는다. 그래서 꺼내든 카드가 바로 브란트라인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1980년에 빌리 브란트 전 서독 총리가 세계 지도에 선을 하나 삐딱하게 쫙 그어놓고 이렇게 말했거든요. 이 선 위쪽은 리치 노스, 부유한 북쪽, 아래쪽은 푸어 사우스, 가난한 남쪽이다. 그동안은 선 위쪽 자기들끼리만 놀았는데 이제는 안 되겠다 싶었던 거죠. 야, 저기 푸어 사우스 중에서도 덩치 큰 애들은 우리 식탁으로 불러와라. 걔네랑 같이 머리를 맞대야 산다. 그렇게 해서 브란트라인 아래쪽에 신흥국들까지 싹 다 불러 모아 만든 게 바로 지금의 G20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집트 순방 마치고 나서 G20행, 글로벌 사우스 외교 본격화 이런 기사들 보셨죠? 80년대 푸어 사우스, 즉 가난한 남쪽이었던 나라들이 지금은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막강한 신흥 세력이라는 의미에서 이제는 글로벌 사우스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무튼 이 지점에서 우리나라의 위치가 아주 절묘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재무장관들끼리 모이는 회의였는데 2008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전세계 금융위기가 터지자 야, 장관들로는 안 된다. 대통령들이 직접 모이자 해서 판이 확 커졌거든요. 이때 한국은 창립 멤버로 당당히 초청받았습니다. 우리가 1997년 IMF 위기를 겪었지만 전 국민이 금모으기 운동까지 하면서 보란듯이 최단 기간에 졸업했잖아요. 선진국들의 눈에는 한국이 위기 극복에 가장 확실한 성공 모델이었던 겁니다. 특히 2010년은 우리 외교사에 길이 남을 해입니다. 한국이 G7 국가가 아닌 나라 중 최초로 G20 의장국이 돼서 서울에서 회의를 열었거든요. 사실 그전까지는 국제회의는 미국, 영국, 프랑스 같은 전통의 강호들, 즉 G7 국가들이 돌아가면서 주도하는 게 불문율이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10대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다고는 하지만 그들 시각에서 볼 때는 아시아 국가, 그것도 분단 국가가 세계 경제 의장봉을 잡는다는 건 상상도 못할 파격적인 사건이었죠. 하지만 당시 우리가 내세운 논리가 전 세계를 설득했습니다. 우리는 원조를 받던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성장한 유일한 국가다. 생각해보세요. 기존 멤버인 G7 선진국들은 부자로 산 지가 너무 오래돼서 신흥국들의 배고픔을 이해 못합니다.
반대로 새로 들어온 신흥국들은 선진국들이 자기들만 입속 챙긴다고 의심하죠. 이때 우리가 딱 나선 겁니다. 양쪽 사정을 뼛속까지 다 아는 우리가 아니면 도대체 누가 이 둘 사이를 연결하는 가교가 될 수 있겠느냐? 이 완벽한 당위성에 반박할 수 있는 나라는 없었습니다. 성과도 역사적이었습니다. 사실 G20의 뿌리가 G7 재무장관 회의였잖아요. 시작이 그렇다 보니 정상들이 모여서도 여전히 환율이나 금리 같은 돈 문제만 다루는 덩치만 커진 재무장관 회의 성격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서울회의에서 우리가 판을 바꿨습니다. 돈 얘기만 하지 말고 가난한 나라들이 먹고 사는 문제, 즉 개발을 돕자. 그 전까지는 선진국들은 그냥 돈이나 식량을 제공하는 원조에만 집중했거든요. 근데 우리는 달랐습니다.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자. 즉 개도국들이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역량 강화를 핵심 의제로 박아 넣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유명한 서울개발 컨센서스를 채택시켰습니다. 이 선언 덕분에 G20은 단순한 위기관리 기구를 넘어 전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명실상부한 최상위 국제기구로 완전히 자리 잡게 된 겁니다. 한국이 G20의 정체성을 완성한 셈이죠. 자, 그럼 지금 열리고 있는 남아공 G20은 어떠냐? 한마디로 호랑이 없는 굴입니다. 힘센 미국, 중국, 러시아 정상이 약속이나 한 듯이 다 안 왔거나 급을 낮춰서 왔거든요. 중국은 시진핑 주석 대신 리창 총리를 보냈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아예 못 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국제형사재판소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라 잡혀갈까봐 함부로 해외를 못 가거든요. 그래서 외무장관도 아닌 실무자급인 경제 담당 보좌관을 보냈습니다. 힘을 쫙 뺀 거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아예 남아공이 백인 농부들을 탄압한다는 핑계를 대며 전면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그러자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졌는데, 보통 G20 공동선언문은 마지막 날까지 문구 하나 가지고 싸우다가 간신히 나오거나 합의에 실패하곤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회의 첫날에 보란듯이 선언문이 뚝딱 됐습니다. 주인공이 된 신흥국들이 미국 너네 없어도 우리끼리 잘 굴러간다, 꼬우면 오지 마라 고 시위하듯 속전속결로 도장을 찍어버린 겁니다. 선언문 내용도 아주 의미심장하죠. 유엔 헌장에 따라 우크라이나에서 정당하고 영구적인 평화를 위해 노력한다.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원칙을 박아버린 건데, 이러니까 트럼프랑 푸틴이 안 온 게 이해가 딱 되는 겁니다. 고작 백인 농부나 방금 말한 체포영장 때문이 아니라 바로 최근 유출된 미국의 우크라이나 종전계획 문건을 보면 전체적인 그림이 보입니다. 그 내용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최대 공업지대이자 핵심 요충지인 돈바스 산업단지를 통째로 러시아에 넘기라는 겁니다. 사실상 항복 문서나 다름없죠. 게다가 전쟁 복구 비용은 누가 내냐? 유럽 너희가 1,000억 달러 더 내라 하고 독박을 씌웠습니다.
그런데 정작 재건 사업에서 나오는 수익의 50%는 미국이 가져간다고 적혀 있습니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챙기는 희대의 날강도 심보가 담겨 있는 거죠. 앞에서는 영구적 평화를 외치는 G20에 뒤에서는 이런 추악한 밀실야합을 들고 갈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와 푸틴 입장에서는 G20 회의장에 가서 쓴소리 듣느니 뒤에서 조용히 만나 땅 따먹기 거래를 마무리하는 게 훨씬 중요했던 겁니다. 이 혼란스러운 와중에 아주 반가운 소식이 하나 들려왔죠. 2028년 G20 의장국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으로 확정됐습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 2010년 이후 무려 18년 만에 귀환입니다. 사실 G20 의장국은 하고 싶다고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대륙별로 조를 짜서 순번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와 함께 아시아 그룹에 속해 있는데요. 역사를 보면 지난 2010년에 우리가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었고 그 뒤로 2016년 중국, 2019년 일본, 2022년 인도네시아가 차례대로 의장국을 맡았습니다. 아시아 대표 4개 나라가 한 바퀴를 싹 다 돈 거죠. 이제 순번이 한 바퀴 꽉 찼으니 다시 첫 번째 주자였던 우리 대한민국 차례가 돌아온 겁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에게 2028년은 집권 4년차가 되는데 정권의 성과를 완성해야 하는 골든타임입니다. 보통 4년 차면 그동안 뿌린 씨앗을 걷어서 전 세계의 성과를 과시해야 할 결정적인 시기잖아요. 바로 그 절묘한 타이밍에 전 세계 정상들을 우리 안방으로 불러들여서 외교의 정점을 찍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임기의 클라이막스를 장식할 최고의 무대가 마련된 셈이죠. 게다가 G20은 트로이카라고 해서 전년도, 현년도, 차기년도 의장국 3개 나라가 모여서 의제를 결정하는 막강한 권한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2027년부터 이 트로이카 멤버가 돼서 세계 경제의 운전대를 잡게 되는 겁니다. 2010년에는 선진국과 개도국을 잇는 가교 역할에 만족했다면 2028년에는 세계 질서의 판을 짜는 설계자로서 대한민국의 달라진 위상을 보여줄 최고의 기회가 온 겁니다. 자, 이제 우리 피부에 가장 와닿는 환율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1470원을 뚫었죠. 뉴스를 보면서 도대체 왜 이러나 싶으실 텐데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사실 밖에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트럼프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미국 우선주의를 외치면서 전 세계에 관세 폭탄을 예고했잖아요. 그러자 전 세계 돈들이 아, 결국 미국만 살아남겠구나 하면서 미국으로 미친 듯이 몰려가고 있습니다. 이른바 킹달러 현상이죠. 그런데 문제는 다른 나라 통화가 떨어지는 것보다 우리 원화 가치가 훨씬 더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유독 우리만 더 아플까요? 그건 바로 우리 안에서 달러가 줄줄 새는 구멍이 3개나 뚫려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원인은 국민연금이 가진 구조적인 딜레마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은 규정상 국내 주식을 살 수 있는 비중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마음대로 더 살 수가 없어요.
문제는 국민연금 덩치가 매년 엄청나게 커진다는 겁니다. 돈은 계속 들어오는데 한국 주식 비중은 이미 꽉 찼습니다. 실제로 지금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이 약 17.5%까지 거의 꽉 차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규정상 허용할 수 있는 한계치에 거의 도달한 거죠. 그러니까 더 사고 싶어도 한국 주식을 담을 그릇이 없습니다. 결국 넘치는 돈을 굴리려면 등 떠밀리듯 강제적으로 해외로 나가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해외로 나가려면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하니까 매달 기계적으로 수조 원씩 달러를 사들이게 되고 이게 환율을 밀어 올리는 고질적인 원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연금만 나가는 게 아닙니다. 개미 투자자들과 외국인까지 짐을 싸서 떠나고 있습니다. 먼저 외국인들 볼까요? 11월 들어서 단 5영업일 만에 코스피에서 무려 7조 3천억 원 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이 돈을 원화로 들고 있을까요? 아니죠. 다시 달러로 바꿔서 자기네 나라로 가져가는 겁니다. 우리 개미 투자자들, 즉 서학개미는 더합니다. 11월 초 딱 4일 동안만 집계해 봤는데 미국 주식을 사느라 빠져나간 돈이 순매수 기준으로 14억 달러, 우리 돈 약 2조 원에 달합니다. 4일 만에 2조 원이 미국으로 이민을 간 겁니다. 외국인은 한국 주식 팔고 떠나고 한국 사람은 미국 주식 산다고 떠나고, 이게 양쪽에서 달러를 사서 나가버리니 환율이 버틸 재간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진짜 뼈아픈 건 기업들이 벌어온 달러마저 잠겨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수출 잘하죠. 근데 그 번 돈을 한국으로 안 가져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미국 현지 투자 때문입니다. 미국 우리 대기업들 미국의 반도체 공장 짓고 전기차 공장 짓느라 바쁘잖아요. 어차피 미국에서 쓸 돈인데 굳이 한국으로 가져와서 원화로 바꿨다가 나중에 또 달러로 바꾸면 환전 수수료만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현지에 쟁여두는 겁니다. 게다가 금리 차이도 무시 못합니다. 미국 은행에 넣어두면 이자를 5% 주는데 한국 가져오면 3%밖에 안 주거든요. 거기다 환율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지금 바꾸면 손해라고 생각해서 꼭 쥐고 안 푸는 겁니다. 수출은 잘 되는데 정작 국내엔 달러가 없는 달러 가뭄 현상이 벌어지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방법이 없냐? 원래 우리에게는 최후의 방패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의 환헤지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이게 뭐냐? 지난 24년치 환율 데이터를 쫙 펼쳐놓고 통계적으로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시그마라고 하는데 계산을 딱 해봤더니 2.58 시그마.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100날 중 99날은 이 가격 밑이었다는 상위 1%에 해당하는 역대급 고환율 숫자가 나옵니다. 그게 얼마냐? 계산해보면 1451원 정도가 됩니다. 이걸 가지고 국민연금이 뭘 하냐면 환율이 이 위험수위인 1451원을 넘어서 일주일 내내 안 떨어지면 이건 비상사태다. 가지고 있는 달러를 시장에 내다 팔아서 환율을 떨어뜨려라. 일종의 자동 소화기가 켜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환율이 1470원이니까 당연히 이 소화기가 터져야 하거든요. 근데 조용합니다. 국민연금이 움직이지 않아요. 도대체 왜일까요? 그 비밀이 바로 작년 윤석열 정부 시절 대미 협상의 결과물인 한미 환율 합의에 숨어 있습니다. 당시 정부는 우리가 드디어 미국의 환율 조작국 지정을 피했다라며 엄청난 외교적 성과인 양 자랑했었죠. 하지만 그 합의문 내용을 자세히 뜯어보면 정말 끔찍한 독소 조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정부 투자기관의 해외 투자는 경쟁적 목표의 환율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정부 투자기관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 정부 손목을 잡고 너네 국민연금 동원해서 환율 방어하지 마. 그건 반칙이야 라고 대놓고 금지시킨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더 굴욕적인 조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시장에 개입한 내역을 미국에 보고하는 주기입니다. 원래는 분기마다 뭉뚱그려서 보여주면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매달 꼬박꼬박 장부를 갖다 바쳐야 합니다. 이게 왜 무섭냐면 3개월치를 합치면 달러를 샀다 팔았다 하면서 수치를 적당히 물타기해서 개입 사실을 감출 수가 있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smoothing operation, 즉 미세 조정이 가능했죠. 근데 매달 보고하면 그게 안 됩니다. 미국 재무부가 돋보기 쓰고 너네 이번 달에 또 개입했네? 하지 말랬지 하고 실시간으로 감시하겠다는 뜻입니다. 사실상 외환 주권을 포기하고 손발이 묶인 채 감시까지 받게 된 셈이죠. 사실 여기서 진짜 아이러니한 점이 있긴 해요. 경제학적으로 따져보면 미국 입장에서 한국 환율이 낮아지면, 즉 원화 가치가 오르면 나쁠 게 하나도 없거든요. 우리 돈 가치가 올라가야 우리가 미국 아이폰도 더 사고 테슬라도 더 사줄 거 아닙니까? 미국 수출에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원래 환율 조작국이라는 것도 너네 억지로 돈 가치 떨어뜨려서 덤핑 수출하지 마라 라고 혼낼 때 쓰는 거지, 이렇게 돈 가치 좀 올리겠다는 나라를 막는 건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이건 앞뒤가 안 맞죠. 여러분, 1985년 플라자 합의 기억하시죠? 당시 미국이 무역 적자 때문에 힘드니까 일본팔을 비틀어서 엔화 가치 좀 올려라고 강요했던 사건입니다. 그래야 미국 물건이 일본에 잘 팔리니까요. 그래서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을 맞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자기들 물건 팔려고 남의 나라 돈 가치를 억지로라도 올리더니 지금은 우리가 우리 살겠다고 돈 가치 좀 올리려니까 시장 개입하지 마 라며 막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올려라, 지금은 하지 마라. 그때그때 자기들 명분에만 맞춘 미국의 고무줄 잣대 때문에 우리만 가운데서 껴서 터지고 있는 억울한 상황인 겁니다. 결국 지난 정권이 환율 조작국 모면이라는 명분 하나 얻으려다가 나라 경제를 지킬 최후의 방패인 국민연금을 미국 앞에서 스스로 무장해제 시켜버린 꼴이 된 겁니다. 방패를 들고도 쓰지를 못하니 1470원이라는 환율 폭탄을 맨몸으로 맞을 수밖에요. 사실 이 모든 문제 아주 간단한 해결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교과서대로라면 금리만 딱 올리면 환율은 잡힙니다. 미국이랑 금리 차이가 줄어드니까 돈이 덜 빠져나가겠죠. 하지만 지금 한국은행에게 금리 인상은 아예 선택지에 없습니다. 꿈도 못 꿉니다. 왜냐? 금리를 올리는 순간 그냥 대한민국 터져요. 우리나라 가계부채 전 세계적으로도 역대급인 거 아시죠? 여기에 이자 더 올리면 영끌족, 자영업자들 다 죽어나갑니다. 거기다 아슬아슬한 부동산 PF까지 펑 터지면 건설사들 줄도산 나고 나라 경제가 셧다운 됩니다. 부동산이 이래서 문제예요. 아무튼 환율 잡으려다 초가삼간 다 태우는 격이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는 그야말로 진퇴양난 외통수에 걸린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정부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꺼내든 카드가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그거예요. 국민연금 환헤지. 다음 주에 기재부, 한국은행, 국민연금이 모여서 비공개 대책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국민연금아, 너네가 환헤지 좀 적극적으로 해서 그러니까 달러 팔아서 환율 좀 잡아봐라. 소방수 역할 좀 해라 이거거든요. 하지만 국민연금 입장은 단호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수익률이다. 환율 잡겠다고 달러 팔았다가 손해보면 책임질 거냐 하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아까 말한 미국의 감시 눈초리까지 있으니 과연 국민연금이 정부 말대로 움직여줄지 아니면 배째라 할지 다음 주 회의가 우리 경제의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돌발악재를 뜻하는 블랙스완이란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지금 우리 경제에 닥친 위기는 블랙스완이 아닙니다. 바로 미국의 정책 분석가 미셸 부커가 경고한 회색 코뿔소입니다. 거대한 코뿔소가 달려오는 것처럼 위험 신호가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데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을 말합니다. 지금 고환율이라는 회색 코뿔소가 우리를 향해 무서운 속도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지난 정권이 합의해준 불평등 조약 그리고 미국의 견제라는 족쇄가 우리 경제의 발목을 꽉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뿔소가 달려오는데 발이 묶여 있으니 얼마나 답답하고 위험한 상황입니까? 결국 이 위기를 피하는 유일한 길은 우리 발목을 잡고 있는 저 족쇄를 끊어내고 당당하게 국익을 챙기는 외교적 결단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구 반대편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G20 외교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정부가 이 낡은 족쇄를 끊고 코뿔소와 당당히 맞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힘을 실어 주십시오. 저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치유감이었습니다.